네.
안녕하세요. 현주쌤이 묻고 지인당님께서 읽어주시는 그림책 이야기 시간인데요. 어, 지난주에 이어서 어, 에피 삼의 주제는 유명한 작가의 그림책 시간의 두 번째 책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지인당님 소개와 오늘의 그림책 소개 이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 주 만에 또 뵙는데요. 이번, 이번 시리즈는 이제 유명한 작가들 음, 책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몇 편 안 되는 책들이지만, 어, 유명한 데는 유명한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게 그림책이든 아니든 되게, 어, 배울 점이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알죠?
음.
즉, 뭐 환경하는 사람들도 되게 유명하게 알고 있고, 알고 있는 박경리 선생님 책. 아, 그렇게 돌아온 고양이라고 하는 박경리 선생님 책 가지고 왔어요.
음. 네.
박경리 선생님이 쓰셨고, 원혜영이라는 그림 작가가 그림을 그렸어요. 그렇게 해서 어, 돌아온 고양이라는 그림책, 그림 동화예요. 왜냐하면 음, 이거는 좀 이렇게 좀 글밥이 좀 있어요.
그림 동화. 음, 음, 음.
글밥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림 동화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면 시대적인 배경은 육이오, 육이오 전후, 아니 전후는 아니고 육이오 후죠. 육이오 후에 시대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고, 그때에 쓰던 문, 문, 그러니까 단어들이 보이더라고요. 단어들이. 해석하는 이 번역, 그러니까 좀 약간 이쪽으로 어, 옮겨오면서 다듬었던 부분 중에서도 그런 문체, 그 단어들이 살아있다라는 게 조금 보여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아, 이때 시대적으로는 이래서, 어, 어, 이런 환경에서 아이들은 이렇게 자랐고, 음, 이래서 이런 슬픔이 있었겠구나, 라고 하는 것들이 보여지는 부분인데, 보면 이게 동화라고 했잖아요.
네.
동화라서 좀 길어요. 그래서 읽어드리기에는 조금 부담이스러워. 그렇게 있지만 중간중간, 네, 중간중간 그림들을 위주로 해서 몇 커트 설명을 해드리면, 어, 조금 아무래도 찾아서 읽으실 테니까 그렇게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법 두껍네요. 네.
음, 이 친구는 선주예요, 선주. 어, 주인공은 선주. 선주라는 아이가 학교를 가요. 학교를 가는데 이 친구는 학교를 가서 그림을 막 그리는데 너무 밝거든요. 아이가 너무 밝은데 친구들과도 너무 잘 지내고, 음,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보면 이 친구가 그림을 그리면 꼭 그림에 눈물이 등장을 해. 어, 눈물이 등장해. 이렇게 보면 꼭 이렇게 눈물이 등장.
눈물이에요?
어, 눈물이.
음.
그림 그림마다 이 눈물 자국,
눈물 속에 또 스토리가 있네요.
이 눈물 자국들이 막 이렇게 있는데 이 친구는 너무 밝고 명랑한 아이인데 왜 그럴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돼요.
음, 음,
그렇게 해서 보는데 옛날 이 아이가 어, 이 아이의 과거 이야기가 나와요. 이 아이는 육이오 때 어, 아버지랑 엄마랑 이제 피난을 나왔어. 그러는 과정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어, 또 엄마는 집에서, 그러니까 육이오가 터지기 전에는 되게 잘 살았나 봐요.
음,
그래서 아빠가 또 벌이를 하면 엄마는 집에서 살림만 하던, 곱게 곱게 살림만 하던 엄마였는데 아버지가 안 계시니 아이들을 할머니한테 맡겨놓고 이제 서울로 일하러 갔어야 돼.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할머니랑 이렇게 살거든요. 음. 할머니랑 사는데 이 남동생이 있었어요. 이 친구한테는 남동생이랑 할머니랑 음, 선주랑 이렇게 사는데 어, 남동생한테는 절대 엄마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음, 애기 있네요. 음.
남동생이 너무 슬퍼하고 엄마를 너무 보고 싶어 하니까. 그래서 엄마 얘기를 하고 싶어도 꼭 참고 계속 그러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엄청 싸운 거예요. 어, 봤더니 이제 그 얹혀자, 얹혀 사는 집의 아들이 이제 어, 그러는 거지. 엄마도 없- 엄마도 아빠도 집도 없는 넌 거지 새끼야. 어, 이런 식.
주인집 아들이네요. 주인집 아들.
그치. 그러니까 어, 이 주인집이라고, 그러니까 주인집은 주인집이지.
음,
근데 친척, 친척집이었지.
음,
육천 벌 때, 벌쯤 되는 친척집에 얹혀 살았던 그런 상황이었나 봐요.
음,
그래서, 음, 거, 너는 거지 새끼야. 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누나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제 싸움이 난 거죠.
음,
그런데 할머니가 편을 못 들어주는 거야. 음, 왜냐하면 눈치 보여서.
음,
어. 그리고 해서 현- 이제 선주만 막 혼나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서러운 거지. 그러다가 그렇게 아끼던 동생마저 떠나는 상황이 생겨요. 어, 이제 하늘나라로 떠나고 이 친구는 이제 혼자만 남아있는 상황에서 너무 외로워하니 할머니가 고양이 한 마리를 장에서 사다 줘요. 친구하렴.
가가지고 이제 고양이랑 대화를 나누면서 막 이렇게 잘 지내거든요. 근데 맨날 맨날 어, 밝게, 밝은 모습으로 막 지낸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고양이한테만은 이제 비밀 얘기를 하는 거야.
음,
비밀 얘기를 하는데 고양이가 이름이 비비인데 우리 비비야 엄마를 도와다오. 그리고 나를 엄마 곁에 가게 해다오.
음,
맨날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 예, 고양이한테, 고양이 비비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비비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어, 엄마한테 연락이 오던 그 연락도 안 오고, 어, 비비도 나가서 안 들어오고 그런 상황에 이, 이 동화의 클라이막스에 달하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막 해- 해서 어, 너무 힘들어지고 슬퍼지고 비비를 막 찾으러 다니는데 어, 비비는 오지 않고 그런 상황이 막 오이게 되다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비비가 돌아와요. 또 그 다음에 어떤 또 이벤트도 또 생겨요. 좋은 이벤트. 좋은 이벤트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음. 그런 그런 과정을 보면서 딱 우리가 옛날에 아이들이 느꼈던 그 딱 전쟁 후의 상황에 아이들이 느꼈던 마음 이런 것들을 글체로 표현해 주고 있거든요. 박경리 선생님 하면 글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풍겨 나오는 글체.
그 서정적인 느낌.
음, 그리고 그, 그 상황을 묘사했을 때 그 상황적인 묘사, 분위기 묘사, 이런 것들이 정말 빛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굉장히 뛰어나죠. 음.
음, 빛나고 제가 박경리 선생님 책 읽으면서 또 이런 소설책들을 읽으면서 예전에는 제가 과학하는 사람이라서 가짜 이야기를 정말 싫어했거든요. 어, 그래서 소설책을 읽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아, 어,
왜 어차피 가짜 이야기가 이잖아요.
음, 음,
가짜 이야기 가지고 뭘 그렇게 어, 생각, 생각을 하나. 막 그랬는데 나중에 어떤 작가님하고 스터디하는 과정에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진짜 공, 인문학 공부를 하고 싶으면 선생님 소설책을 가지고 공부를 하세요.
음, 음, 음,
어, 소설책에는 어, 수많은 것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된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무슨 말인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그런데 그 다음에 제가 어떤 소설책을 읽었는데 정말 역사에서부터 있잖아요. 어, 뭐 과학적 지식, 역사, 뭐든 어, 모르는 게 없어져요.
그러니까 정말 제가 역사를 너무 좋아하는데 예전에 광개토대왕 읽으면서 고구려에 대한 역사를 엄청 꿰뚫게 됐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라고 하는 책을 읽으면서 그 박정희 정권 때의 과학적 그 지식 기반?
음,
그때쯤은 뭐 핵에 대해서는 이렇게 대화를 나눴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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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엄청 많이 하고 또 그, 아, 이름이 뭐였지? 어떤 책을 보니까 그거는 약간 그 민주화 운동할 때 우리 어, 사일구, 오일육 이렇게 쿠데타 일어났을 때 민, 그 민주화 운동할 때쯤의 시대적 배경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또 어떤 소설책을 봤을 때는 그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왜 고부 갈등을 하는데 어, 그 진짜 우리나라 옛날 그 그거는 저기 저기 선생님도 되게 많이 박완서 선생님도 되게 많이 묘사를 하시잖아요.
음,
여자들의 그 척박한 삶에 대해서 어, 사회적으로 이랬기 때문에 여자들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어.
음,
뭐 약간 그런 느낌의 이야기들을 막 하는데 진짜구나.
음.
어, 소설이라고 하는데 이게 가짜 이야기인데 가짜가 아니야.
사실적 배경을 두고 이야기가 구성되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소설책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진짜다라고 하는 말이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음,
어, 라는 생각을 했던 계기가 있었거든요. 요, 최근에 그 한강에 제가 한강의 채식주의자는 예전에 읽었었어요. 예전에, 예전에 읽었었는데, 그러니까 채식주의자만 읽었었어요.
음,
다른 책은 안 읽고.
음,
근데 그게 되게 불편했었거든요. 그 책을 읽으면서 너무 불편해서, 불편해서, 아, 이 책 괜찮다라고 했는데 되게 불편하다.
음,
막 이런 식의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거를 재조명되면서 막 이렇게 풀어나가는 모습이, 아, 내가 불편하다라는 그 감정 때문에 덮어놓고, 아, 싫다, 싫다, 싫다 뭐 하니까 이제 안 보였던 것들이 나중에 한꺼풀 이렇게 벗겨놓고 보니까 보여지는 것들이 더 많은.
음, 음, 음,
그러니까 두 번 보면 다르고 세 번 보면 다르다는 그 느낌이 뭔지, 어, 요번에 또 색다르게 느꼈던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이 박경리 선생님의 이 노란 고양이도 보면 그 이 선생님만의 푸는 그 글체가 되게 멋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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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글이 길면 그 긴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풀어야 되니까.
그치.
음.
그래서 약간 동화 그림책에서 나오는 짤막짤막 시처럼 극처럼 이루어지는 것들도 매력이 있지만 이렇게 글로 이루어진 동화도 나름의 매력이 있다라는 걸 이번 기회에 한번 보시는 것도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의미를 생각, 우리가 이제 앞에 시리즈를 할 때 그 동화책이 주는 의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음. 네.
어, 이번 책은 제가 이렇게 쭉 들으면서 그냥 뭔가 생각하거나 어디 가두지 말고 그냥 그 글밥이 주는 흐름대로 한번 따라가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네네. 음. 그러니까 박경리 작가라는 사람을 믿고, 어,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그러니까 약간 그러지.
음, 긴 호흡으로.
이거를 이게 무슨 고- 돌아온 고양이가 무슨 내용이야? 어떻게 결말이나라고 하면 그렇게 생각한다면 진짜 뻔한 내용일 수도 있어요.
음, 그런 거 말고. 음,
음.
그치, 그치.
어, 왜냐하면 그런 이야기들은 되게 많았었으니까.
음,
그런데 박경리 선생님이 쓴 거잖아요. 그러면 박경리 선생님이 어떻게 펼쳤을까를 보고 그 장면 장면에 들어가 있는 그림들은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왜 이렇게 그림을, 이런 그림을 여기다 넣었지?
음, 음,
라고 생각해서 보시면 되게 또 색다른 그림책 바라보기?
음.
이런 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각자의 시선대로, 각자의 느낌대로 그냥 쭉 따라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예, 들었어요.
음,
방금 이렇게 책을 만나면서. 어, 참 그림책이라는 게 제가 이 지금 우리가 시리즈를 해피 삼, 세 번째 시리즈의 두 번째 책이면 권수로 따지면 열 권째 책이거든요.
음, 음, 음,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게 하나도 관점을 같이 가져가는 게 없는 거예요.
음,
이게 그림책의 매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오늘 또 더 드는, 들었고, 아, 이렇게 그림책은 이렇게 긴 호흡으로 또 가져갈 수 있는 또 박경리 작가님만의 어떤 매력이 있는 오늘의 그림책을 또 소개받은 것 같아서 보고 싶다라는 그 글밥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한번 도서관에 있을 거예요. 박경리 선생님 유명하니까 도서관에서 한번 찾아보셔도 좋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우리 지인당님께서 매주 이렇게 어, 읽어주시는 책들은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가까운 도서관이나 아니면 본인이 이렇게 직접 구입해서 한 권 한 권 수집하면서 나만의 시리즈를 만들어가는 것도 되게 매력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그렇게 쌓여간 나의 그림책을 또 다른 곳에 이렇게 내 이야기로서 전해주는 것도 이 시간을 통해서 또 발현될 수 있는 어떤 메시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는, 어, 또 유명한 작가 시리즈, 어, 사, 세 번째 책 기대해 볼게요. 오늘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네, 다음번에도 또 유명한 작가 책을 들고 올 텐데, 다음번 작가님은 그림책을 몇 권 내긴 했어요.
네. 음.
근데 그분 그림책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엄선해서 한 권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